왔어. 왔어.
Nope.
그, 그것도 찍어놨어. 오빠 우는 거. 우는 건지 우는 척 하는 건지.
비행기 진짜 오랜만이다. 거의 우린 이월, 이월 달에 탔지. 이월 달에 타고 사이판 이후로 처음 거의 한 구 개월 만에. 너네는? 아니 언제 탔냐고 비행기.
나는 일월.
일월?
이번 연도 일월.
아, 난 작년 십이월.
얼마 안 됐네.
아, 그래도.
우리도 얼마 안 됐지. 아, 근데
얼마 안 됐지. 우리가 거의 막바지에 탔지.
오랜만에 비행기 타려니까 떨린다.
어, 나는 떨려. 이게 뭐라고.
해외 갈 때 이때가 제일 나는 설레인데.
어.
딱 탈 때, 어, 여기 걸어올 때.
신혼여행이지만 신혼여행이 아니야.
개빡친다.
<laughs>
신혼여행은 나중에 따로 가.
음.
어, 팔라우? 팔라완? 팔라우지?
팔라우.
팔라우. 그때도 우리 같이 가자 그럴 거 아니야?
음.
어. <laughs> 야, 주변 사람들이 왜 자꾸 그러니?
그래, 같이 가자. 우리, 우리가 가자고 쫄라서 가는 줄 알잖아.
어. 어, 나, 나 우리 제발 같이 가게 도와, 같이 가게 도와.
맞잖아.
어?
<laughs> 어.
아, 그런 걸로 해.
I tried to write you a song that No one's ever heard before. Wrote lines and words of our love, but somehow it needed more. Oh, maybe the way that our hearts became true is the same way.
응. 익숙하구만. 익숙한.
짜라짜라짜 짜라짜라짜라.
안 보인다, ocean view.
어선view.
어선view.
가자.
그래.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 melody, it's the beat of you and me. It takes more than words to know.
집에서 싸우려고.
It takes more than bills to show.
찍고 있었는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찍혔어. <laughs> 치즈볼?
치즈볼, 치즈볼. 팔백 원. 여기.
팔백 원이야? 어, 여보, 나는 치즈볼 말고 까눌레 <laughs> 넣어주라.
이거, 이거?
어, 팔백 원이 아니라 이천오백 원이지만 나 까눌레 먹고 싶어.
맘스도 사?
어, 나는 빵 그렇게 많이 안 먹어. 괜찮아.
밤식빵이 베스트.
그럼 밤식빵까지 하나 넣고 밤식빵 아침에 먹으라고 하면 되지.
이게 밤식빵이겠지? 한국의 빵 가격을 알려줄게. 이만큼이 얼마가 나올지 한번 봐.
이만큼이?
봉투에 담아드릴까요?
나 이거 선글라스 낀 넌 줄 알고 뺐는데 이게 이거더라.
좋은 것 같아. 아, 아, 뒤에 얘기하는 거.
아, 그.
맨 뒷자리까지.
어, 선루프 있었어?
어.
미친.
우와! <laughs> 와우!
잠깐만.
이쁘다, 진짜.
어.
우! <laughs> 야, 뚜껑, 뚜껑 열었다.
어, 나 선루프인지 몰랐네.
비 올지도 모르는데 뚜껑 열었다. <laughs> 와, 오픈, 오픈카 아닌데 오픈카 느낌 난다. <laughs> 안 돼!
야, 고개 내밀 사람.
그리고
어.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고.
음.
뭐 먹지?
이게 뭔 차이지?
넌 뭐 먹어? 너 아니 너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먹자. 갈치조림. 갈치조림, 갈치구이.
오케이.
그래. 나 좋아.
그래.
알려드릴까요?
이거 십이만 원짜리 갈치조림, 갈치구이 나오는 이거.
이 번,
사인 이 번.
네, 네.
네, 이 번 세트요.
많이 주세요.
짠.
짠. 갈치회 짠.
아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laughs>
되게 먹듯이. 음.
음.
갈치향이 나.
이거는 그 뭐지? 뭐라고 하지? 티각? 뭐, 뭐 뭐라고 하지 그거?
갈치 이거?
김티각 뭐 이런 것처럼. <laughs> 뭔가.
생선 살튀각이야, 그러면?
빼주세요.
아, 근데 갈치 맛있다.
갈치 또 마저 먹어야지.
술 마시고 싶지 또 그거.
음.
<laughs>
민주 운전시켜.
참아야지.
안 돼. 나 보험 안 돼. 아니, 운전을 해도 상관은 없어. 면허는 있으니까.
그치? 사고 났을 때.
운전을 해도 되긴 하지. 근데 사고 났을 때가 그 이후에 그 금액을.
자차만 안 되는 거야, 자차. 다른 보험은 다 되는데 자차가.
음.
이만 원 내고 또 보험 또 추가했어.
어? 한번 추가하는데 이만 원이야?
아니야.
먼저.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먹을 거 너무 많아, 어떡해.
됐다. 와.
<laughs>
같이 같이.
어, 같이.
어.
같이? 이건 갈치.
<laughs>
아, 왜 그래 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왠지 개맛있을 것 같아. 와, 기름기가 뭐 또 직장인으로서 또 고등어 많이 먹었지.
그치, 직장인들은 고등어 많이 먹지.
자, 이거 이거 걸려줘야 된다. 이야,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다. 음,
맛있어?
맛있어. 그냥 뜯어 먹어.
아, 기름기 진짜 장난 아니다.
음, 이거 이거 비교 이거 그치? 음, 아, 국물 죽이네. 너도 국물 먹어봐.
서울 식당에서 주는 고등어랑.
음.
I know it's dumb trying to pretend, 'cause everyone has an end.
여기 올라가면은 크게 찍어줄 거야?
어.
Can't ignore the gray hairs popping every new year.
하이, 하이.
Noticing all the lines grow deeper when I smile. I used to think I still got time to waste, but lately I feel like it's too late. Met you when you were nineteen, I'll stay with you till ninety. There's no way to stop now.
저기서 소리가 들리잖아.
거기 딱 위치 있어? 어, 거의 다 왔다.
어, 나 온다 온다 온다.
뜬다.
끈다.
야,
괜찮아?
야.
어.
저도 안 맞나?
아, 여기 착륙 여긴데.
와, 여기 뭐 주차장, 여기 주차장이 왜 이렇게 이뻐? 갈대가 미쳤어. 와, 여기 뭐야? 여기 뭔데 이렇게 이뻐?
나도 원래 여기서 저 주차 원래 여기다 안 하고 저 끝에다 하거든? 그러면은 요, 요 코앞에서 착륙해. 되게 재밌어 그거.
아니 지금 착륙 안 하는 거지.
저쪽에서.
이륙하는 거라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아까 일로 떴었는데. 저기 이륙하려는 거 아니야? 아, 착륙한 거야?
나 찍어달라는 거지?
<laughs>
너무
민지야, 그거 안 찍었으면 좋겠다.
너무 멋이, 멋이.
I know it's dumb trying to pretend, 'cause everyone has an end. Can't ignore the gray hairs popping every new year, noticing all the lines grow deeper when I smile. I used to think I still got time to waste, but lately I feel like it's too late. Met you when you were nineteen, I'll stay with you till ninety. There's no way to stop now, let's go for another round. Made another trip around the sun. Got a little close, it almost burned us up. Made another trip around the sun. Can't stop the time, but time it can't stop us. Never too late to go off, never too old to grow up, never too late to go off. So go on, never too late to go off. Never.